카지노 안녕, 코로나 블루 안녕. 사막 한가운데 밤의 꽃으로 피어나는 도시 라스베가스. 고층 빌딩들의 현란한 야경과 황홀한 야외 분수쇼, 용암과 불을 내뿜는 화산쇼, 관능과 자극으로 가득한 쇼핑거리, 그리고 카지노 대박의 꿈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있는 라스베가스. 그러나 카지노의 세계에 깊이 앉는 순간 개미 지옥에 빠진 개미가 되고 맙니다. 그는 자신의 빈 지갑을 보게 됩니다. 평생 모은 재산을 다 날리고 거지가 되기도 합니다. 카지노에서 딜러의 승리 확률은 손님보다 6% 정도 더 높습니다. 53대 47입니다. 손님도 대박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카지노가 바보가 아닙니다. 오랜 햇살에 빛이 바래지듯 손님들이 오랫동안 카지노에 앉아 있게 만듭니다. 손님들이 몇 시간 게임했는지 모르게 시계를 없앴습니다. 밤과 낮을 구별하지 못하도록 유리창을 없앴습니다. 이틀째 잠 못 자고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하게 거울을 없앴습니다. 거기다 알코올을 싼 값에 제공합니다. 1달러면 칵테일과 맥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시계 없고 유리 없고 거울 없는 곳에서 술을 마시며 6%씩 잃으면 100만 원도 1000만 원도 1억도 시간 문제입니다. 2020년 국내 우울증 환자가 100만 명을 넘었습니다. 20대가 20% 가까이 되었습니다. 자살을 생각해본 20대가 22.5%였습니다. 우울증은 한때 노인의 병으로 불렸지만 지금은 젊은이의 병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블루로 때때로 우울감을 느낀다는 사람이 전 국민의 36.8%입니다. 10명 중 4명입니다. OECD 국가 중 1위입니다. 자살률도 역시 1위입니다.
왜 이렇게 우울증 공화국이 되었습니까? 카지노가 시계 없다, 유리창 없다, 거울 없다 하며 술을 제공한다면 우울증 유발 세상은 하느님 없다, 믿을 데 없다, 돌아갈 곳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3S, 섹스, 스포츠, 스크린을 제공합니다. TV와 유튜브와 스마트폰 화면이 끝없이 성적 매력과 젊음과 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사철, 문학과 역사와 철학이 정교한 논리와 세련된 언어와 달콤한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네 인생의 주인은 너다. 지금 즐겨라. 섹시와 건강과 힘을 즐겨라. 죽으면 끝이다. 믿을 데도 돌아갈 데도 없다. 젊음과 힘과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 그리고 주위의 기대치, 끝없는 비교, 성자 독식의 세상에서 힘은 떨어지고 지쳐가는 몸과 영혼들이 결국 우울증의 세계로 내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매미 뒤에는 매미를 노리는 사마귀가 있고, 사마귀 뒤에는 사마귀를 노리는 까치가 있고, 까치 뒤에는 까치에게 활을 겨누는 장자가 있다면 장자 뒤에는 누가 있겠습니까? 장자가 도둑인 줄 알고 욕을 하며 뛰어오는 과수원 주인이 있었습니다. 섹스, 스포츠, 스크린 뒤에는 문학, 역사, 철학이 있고, 문학, 역사, 철학 뒤에는 과학주의와 진화론과 인본주의가 있습니다. 과학주의, 진화론, 인본주의 뒤에는 무신론이 있고, 무신론 뒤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카지노에서 시계와 유리창과 거울이 있다면 빈 털터리, 빈 지갑은 줄어들 것입니다. 세상에서 과학주의와 진화론과 인본주의의 볼륨을 줄여버리면 우울증 환자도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도 줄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눈으로 보아야만 믿겠다는 과학주의는 칸트의 인식론으로 볼륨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체가 대상을 규정한다는 칸트의 인식론은 제 눈의 안경이다는 것입니다. 어느 남자가 잘생겼나? 보는 사람마다 다르다. 눈에 보이는 남자도 누가 잘생겼느냐 말할 수 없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에 대해서는 과학자가 이렇다 저렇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철학자 칸트는 철학과 과학과 신학에 각자 고유한 자리를 마련해 주었기에 최고의 철학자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저는 웃어주는 사람이 좋고 기도해 주는 사람이 좋고 웃으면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이 제일 좋습니다. 제 눈의 안경입니다. 창조론이 하나의 이론이라면 진화론도 하나의 이론입니다. 창조 법칙이 아니듯이 진화 법칙이 아닙니다. 연속적인 중간 단계의 화석 증거가 없습니다. 변이와 진화는 다릅니다. 진화론자들이 가장 자주 쓰는 말은 아주 오랫동안 아주 우연히라는 비과학적인 말입니다. 세상은 그리 만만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왜 힘든 줄 아십니까? 하느님이 여기 있다 하려니 하느님이 당장 보이지는 않고, 그렇다고 하느님이 없다 하려니 우주와 자연과 양자세포들까지 하느님의 존재를 신비로이 드러내고 있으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서 힘든 겁니다. 인간이 세상의 근본이라는 인본주의도 걱정할 것 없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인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을 외면한 아담에게조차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최고의 인본주의자 휴머니스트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사람을 측은히 여기는 마음이었습니다. 함께 눈물을 흘리는 동병상련의 마음이었습니다. 당신의 상처로 인간의 상처를 치유하려는 상상치유의 마음이었습니다.
코로나 우울증과 자살 시도가 특히 20대에 가장 많은 것은 과학주의와 무모한 진화 이론과 어설픈 인본주의 때문이었습니다. 20대의 80%, 열의 여덟이 하느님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생명이신 하느님을 외면하니 죽음의 그림자가 짙어진 것이었습니다. 교회 속담에 우울한 성인이 없고 기분 좋은 마귀가 없습니다. 신앙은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 하느님이라는 창을 내쉬어 사랑과 기쁨과 평화라는 하느님의 햇살로 우울증과 자살의 어두움을 몰아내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남녀노소 여러분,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느님의 이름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이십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십시오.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 인생 만세 되시도록 함께 기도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